아세아 에이엠씨 구공공 에스엠 관리기 판매지역 경북 칠곡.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아세아 에이엠씨 구공공 에스엠 관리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칠곡. 판매자 전호진. 상태 좋은 아세아 에이엠씨 구공공 에스엠 관리기입니다. 키시동이구요. 배터리 새 것으로 교체하였습니다. 시동 아주 잘 걸리고 엔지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모든 기능 정상작동 잘되고 완벽하게 점검된 상태 좋은 아세아 관리기입니다. 부속품 로타리, 구글기, 철바퀴 포함해서 같이 드립니다. 판매가격 이백삼십만 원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아세아 에이엠씨 구공공 에스엠 관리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즐거운 쇼핑. 백 밀리미터 습식 다이아몬드 연마패드 벨크로 타입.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 직접 유통 판매하는 새 제품입니다. 판매 가격 육천오백 원, 배송비 삼천 원 추가. 다섯 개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 쇼핑 코너 백 밀리미터 습식 다이아몬드 연마패드 벨크로 타입. 구매문의 공일공 칠일삼오 오구삼공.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중고농기계 닷컴.